뭐
들어와, 단체 사진, 사진 한번 찍고 가.
지지, 지지 세력들이 많이 오셨어요 오늘.
한번 찍어. 기념사진 한번 찍어. 동영상 한번 찍어.
아, 아, 진짜 형 찍어줘.
어?
기자님.
어, 우리 동영상이야, 동영상. 동영상이잖아.
저, 저, 저기 안 나오는 사람 보고 사진 찍어야 돼.
자, 내가
저기 보고 사진 찍어.
야, 들어가, 다 들어가 봐. 나도 들어가고.
형이.
아, 이거 찍고 나도 찍을게. 아, 요거만 더 찍고 들어가 봐.
이렇게 등록을 하시게 됐는데, 예, 글쎄, 등록을 하시게 됐는데, 이 그 신당 통합으로 인해서 이제 번호가 좀 이제 뭐 불리하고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어떻게 이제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.
보면서 보면서 해야지 지금. 이거 찍히고.
뭐.
예, 어쩌, 어찌 보면 그 민주당의 이 번인 기득권을 이제 내려놓게 됐는데요.
어, 예,
저는 이번에 그 우리 민주당 지도부와 아, 안철수 신당의 어떤 그 제삼지에 대해서 만나서 당 통합을 이루는 거에 대해서 저는 새 정치를 정말 그 이루고자 하는 국민적 염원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높다고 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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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 지지하고요.
예,
어, 오히려 새누리, 새누리당 쪽에, 음, 박근혜 대통령이, 어, 공약한 사항들에 대해서 지키지 않음으로써 그분들이 기호 일 번을 가져간다고 해서 기득권이 될 것이냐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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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,
그래서 저는 뭐 무소속 출마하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없고 최대한 노력하고 또 우리 또 유권자들한테 어, 제, 저의 그 노력과 의지 이런 보여드림으로써 어, 반드시 당선되겠다는 그런, 어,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.
음, 음. 장락신백 지역은 이제 현역 의원 두 분하고 민주당에 또 그리고 이제 무, 예, 예, 무소속까지.
세, 세 분이죠.
예, 그래서 번호가 많이 나눠질 것 같은 또 색다른 전략이 있으신가요?
예, 예. 전략은 뭐, 뭐, 나름대로 선거 전략은 나름대로 다 가지고 있겠죠. 그러나 저는 뭐, 그보다도 전략이라기보다도 평소에, 예, 평소에 또 우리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으니까 거기에 대한, 어, 우리 유권자들의 어떤 그, 어, 평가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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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무튼 뭐 이렇게 등록 현장에서 또 찾아뵙습니다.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